안녕하세요. 안변제일 안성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꼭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내 형제 또는 내 자녀가 운명을 달리하였을 때 이 고인의 사망으로 상속인들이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장례는 치러야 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이건 좀 냉정할 수 있는데 법률적으로 내가 어떠한 어, 불측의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이슈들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법률적으로나 세무적으로나 뭐 이슈가 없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럼 먼저 내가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고인이 돌아가신 이후 기한마다 때마다 내가 체크해 봐야 하고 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 고인이 빚을 남긴 경우는 이 법적 이슈를 체크해 보셔야 하고요. 이 상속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세무적인 이슈를 기한마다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인이 빚을 많이 남긴 경우, 이 경우 법률적 이슈는 무엇이 있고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또 기한마다 내가 뭘 해야 하는지 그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인이 운명을 달리하시면 이 가장 먼저 할 일은 뭐, 뭐 장례 준비를 해야겠죠. 이 병원에서 돌아가셨을 때에는 병원 내에 뭐 장례식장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장지, 그리고 뭐 화장을 할 경우에는 납골당도 알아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통 삼 일장을 치르니까요. 그런데 장례를 치르는 순간에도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고인이 이제 병원에서 오랜 기간 치료를 받으셨을 때에는 뭐 밀린 병원비나 간병비, 그리고 장례비를 처리해야 하는데, 간혹 가다가 신경을 쓰지 않고 고인이 되신 분, 이 은행 예금에서 돈을 인출해서 쓰거나 어떤 경우는 고인의 부동산을 뭐 팔고 처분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재산이 있지만 재산보다 빚이 많은 경우, 그런 경우에 일부 예금을 빼셨잖아요. 그럼 이게 단순 상속이 의제가 됩니다. 어, 민법 천이십육 조입니다. 이 보면요, 어, 다음 각 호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상속인이 단순 승인을 한 것으로 본다. 제일 호에는요, 상속인이 상속재산을 처분한 때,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재산과 빚을 따져놓고 보면 빚이 더 많은 상황에서 내가 고인이 되신 분의 예금을 빼거나 재산을 처분하게 되면 단순 승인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이 재산뿐만이 아니라 빚까지 모두 떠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좀 유의하셔서 미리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장례를 치르게 된 다음 이 마음을 추스르시고 하셔야 되는 게 사망진단서 또는 시체검안서 받거든요. 그때 망인이 실제로 돌아가신 연, 월, 일 요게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사망일이 모든 법률관계의 기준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사망진단서를 확인해 보시고 고인에 대한 사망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또 일 개월 이내로 하셔야 하고 늦어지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흔히들 쉽게 헷갈리시는 부분이 이 사망신고는 사망일의 기준이 전혀 아닙니다. 사망신고를 하면 그때가 사망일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우리 뭐 쉽게 출생신고 생각하시고 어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아닙니다. 사망일은 실제 돌아가신 날이 사망일이 되고요. 사망신고 전이더라도 사망일 이후에 고인의 재산을 일부라도 처분하는 경우에는 상속관계가 이미 발생하는 거죠. 고인의 빚이 많은 상황에선 또 혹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럴 것 같다 그러면 우리 시군 구청에서 사망신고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부동산 정보과 한번 가셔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이걸 한번 신청해 보세요. 요거 상속 일 순위하고 이 순위는 인터넷으로도 신청 가능하거든요. 정부이십사 가시면 됩니다. 그럼 부동산의 경우에는 이 주 이내에 예금이나 보험 이런 금융재산 같은 경우에는 사 주 이내에 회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인의 재산이 많은지 빚이 많은지 어, 어느 정도 파악이 되면 삼 개월 이내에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상속포기 한정 승인입니다. 만약에 어, 돌아가신 부모님께서 빚이 많다 하시면 그냥 뭐 상속포기 하시면 되고요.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앞서 원스톱 서비스를 받더라도 그 경계가 애매모호할 때가 있거든요. 또 일부 재산이 많은 걸로도 확인이 됐지만 거기서 드러나지 않은 뭐 개인 간의 채무나 빚이 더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한정승인을 하시면 됩니다. 한정승인은 이 고인으로부터 받은 재산 안에서만 빚을 청산하는 그런 제도거든요. 근데 이게 상속포기보다 한정승인을 하시게 되면 이 뭐 재산 목록도 작성을 하셔야 되고 또 심리를 받을 때 보존사항도 많고요. 심판 결정을 받고 또 공고를 내야 됩니다. 다소 절차도 복잡하고 신경 써야 될 게 많죠. 그래서 대부분은 상속 포기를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게 또 상속 포기를 할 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상속 포기는 이 본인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상속인, 즉 사촌 이내에는 전부 하셔야 됩니다. 이 사촌이라는 개념은 돌아가신 분을 기준으로 친사촌의 경우도 있지만 외사촌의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속 포기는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후순위, 후순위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불측의 피해를 보는 상황이 있어요. 선순위 상속인들이 있잖아요. 이 상속 포기를 했는데 이후 후순위가 어린 자녀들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애들은 잘 모를 수 있잖아요. 서류를 받았는데 이게, 이게 뭔지 몰라요. 그런데 채권자는 귀신같이 합니다. 뭐 이를테면 이런 경우예요. 우리 뭐 소송 분쟁 중입니다. 그럼 뭐 소송에서는 서류 같은 거 뭐 보내고 받고 그렇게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이 소송 상대인 일방 당사자가 돌아가셨어요. 그럼 그 소송이 일단 정지가 되고요. 그 사람의 상속인한테 소송 수개 절차라는 게 이루어집니다. 그럼 소송 수개가 되면 그 사람한테 이렇게 고인에 대한 소송이 진행 중이었다. 이 소송에 대해서 대응하라는 취지로 서류를 보냈는데요. 받은 사람이 애야. 그럼 뭐 서류 받고요. 어, 이거, 이거 뭔지 모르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그럼 그때부터 삼 개월 안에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안 하잖아요. 그럼 그 빚을 그 미성년 이 자녀들이 다 떠안는 거예요. 예, 문제가 많죠. 채권자는 이 소송서류를 전달받고 그 사람이 대응을 안 했으니까 그 사람에 대한 소송이 계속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소송에서 승소 판결문을 받게 되면 이 상속받은 이 미성년 자녀가 그러한 채무를 모두 부담을 해야 됩니다. 이천십 년도부터 오 년 동안 대법원 통계에 따르면 미성년자에 대한 파산 신고가 약 팔십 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예요. 미성년 자녀들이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망인의 빚을 모두 떠안게 되는 경우이죠. 그래서 요새 뭐 개정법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상속인 중에 미성년자가 있을 때 따라서 태어나기 전부터 혹은 본격적으로 사회활동을 하기 전부터 파산 신청자, 신용불량자가 되는 미성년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한정승인을 할 수 있도록 개정하고 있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만 단순히 통지를 못 받아서 이런 경우는 어, 괜찮습니다. 연락이 안 되거나 사망 사실을 몰랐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포기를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특별 한정 승인이라는 구제제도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통보를 받았을 때에도 어, 삼 개월 안에 신청을 하셔야 되겠죠. 다시 돌아와서 한정 승인을 할 때 이 상속인 일부는 한정 승인을 하고 일부는 상속 포기를 하는 방법으로 많이 진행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후순위 상속인에게 빚이 넘어가지 않게 되기 때문에 분쟁을 일회적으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누가 한정승인을 받는 것이 좋으냐? 통상 뭐 주로 연로하신 배우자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요. 이를테면 이런 경우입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어머님이 한정승인을 하고 나머지 자녀들이 상속 포기를 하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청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정법원에서는 연로하신 배우자가 혼자 한정승인을 받는 것을 허가를 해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중에 한 분이 한정승인을 하고 나머지는 상속 포기를 하는 방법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고인이 빚이 많을 경우 준비할 것들을 보시면 생각보다 해야 할 것도 많고 또 슬픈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못 챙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부분 잘 준비를 못 하시면 크게 낭패를 보실 수 있어서요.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또 다른 슬픔을 겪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 관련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누르시고 문의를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반대로 고인의 재산이 많을 때, 이때 세무 이슈가 발생하거든요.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